예, 오늘 수원이 지금 영하 9도랍니다. 날씨 춥네요. 예, 베라크루즈 가솔린 차량 7만 킬로 주행한 거, 1인 신조의 무사고. 예, 이런 차 찾기 힘들어요, 여러분. 진짜 거의 없습니다. 제가 1년에 거의 한 50대 정도 차량을 판매하는데 거의 1년에 한 대 볼까 말까 그 정도 차량이에요. 예. 저기, 차주분께서, 예, 고객분께서 블랙박스 좀 의뢰하셔가지고, 제가 여기 거래하는 업체가 지금 한 5군데 정도 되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들 이렇게 지금 바빠요. 다들 차들이 많이 밀려 있어요. 그나마 오늘 작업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와 있고요. 여기가 그 수원의 SKV1 매매단지라는 데입니다. 이 정도 규모를 갖고 있고, 지하 4층에서부터 지상 6층까지 차가 지금 한 11,000대 정도 이 건물 안에 그렇게 중고차가 있어요. 예, 제가 여기서 있는 곳이니까 이렇게 한번 구경들 오세요. 이렇게 지금 엔진오일 교환을 했고, 고객분 요청에 따라서 엔진오일 교환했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 교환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예, 작업 다 끝났고요. 이제 라이트 점검 한번 하죠. 자, 여기 리피터 잘 들어오죠, 불. 예, 그리고 라이트 다 들어오고요. 이쪽도 깜빡이 다 들어오고, 자, 여기도 다 들어오고, 그리고 브레이크 등도 정상이고, 예. 다른 데 다 불 다 이상 없습니다. 제가 다 영상 찍을 때 다 체크했고, 문제 없어요. 자, 그리고 실내도 고객분 요청하셔가지고 블랙박스 새 걸로, 예, 2채널 앞뒤로 화면 나오게 교환을 해드렸고, 엔진오일 교환해드렸고, 예, 이렇게 해서 출발합니다. 예, 멀리 갑니다. 부산으로 75,000km 베라크루즈 가솔린. 정말 진짜 1년에 한 대 나올까 말까 그런 차예요. 1년에 한 대 보기도 힘들 거예요. 이렇게 75,000km 주행한, 2009년식이지만 이렇게 75,000km 밖에 주행 안 한 아주 깨끗한 베라크루즈입니다. 예. 아무튼 잘 타시고요. 상태 좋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한 10년 무난하게 타실 거예요. 그리고 여담이지만 앞으로 전기차가 많이 나오잖아요. 예, 전기차가 많이 나오면 아마 이런 차들, 이렇게 전륜구동에, 후륜구동 말고 전륜구동에 이런 고배기량 차들은 아마 나중에 엔진을 드러내고 전기차로 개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예, 그런 건 제가 또 나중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베라크루즈 380 엔진입니다. 들리시나요? 밸브 태피 치는 소리가? 이렇게 안에 들으면 소리가 약간 이렇게 딱딱딱딱 소리가 나죠.
약간 지금 이 차가 10만 킬로 주행한 차거든요. 다른 데는 양호한데 누유도 안 보이고 하는데 이렇게 또 밸브 tappet에서 이렇게 딱딱딱딱 치는 소리가 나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엔진오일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그 차는 인기 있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또 다른 베라크루즈를 지금 소개하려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러네요. 이렇게 지금 오늘 지금 부산으로 내려가는 차가 얼마나 관리가 잘 됐는지 딱 보면 아실 거예요. 이게 차이가 딱 나죠, 벌써. 엔진 상태도 훨씬 더 낫네요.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7만대니까요. 이 차보다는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요거는 tappet. 그러니까 이것도 이 차도 지금 다른 데는 나쁘지 않은데 아마 헤드 커버를 드러내고 tappet을 좀 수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진동은 괜찮은데 생각보다 소리가 좀 많이 나네요. 생각보다. 다른 데는 발전기는 교환한 것 같고 이걸 리콜을 받았는지는 제가 좀 모르겠네요. 아, 뒤쪽 여기 요런 데서 약간 좀 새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상태 좋은 거 사가시니까 잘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는 소개를 하려고 지금 찍으려고 왔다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가솔린 380입니다. 예, 오늘 출고를 하고요. 어제 출고하려고 했는데 눈이 와가지고 오늘 출고합니다. 제가 영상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이 차는 지금 어제 하루 이렇게 주차장에 그냥 가만히 세워둔 차예요. 지금 방금 바로 냉간시에 자, 시동 걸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로. 자, 이 차는 지금 75,000km 주행한, 아이고, 75,000km 주행한 차고요. 자, 지금 냉간시에 바로 시동 걸었어요. 자, 비교해 보세요. 자, 보세요. 뭐 이렇게 딱딱딱딱 아까 지금 그 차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제가 한번 두 차를 한번 비교를 해 드릴게요. 지금 이 차는 75,000km 뛰었고, 지금 다시 영상을 찍으려는 차는 10만 km 뛰었거든요. 딱 3만 km 차이 나는데 엔진 소리가 이렇게 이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지금 보시면. 예, 가솔린 베라크루즈입니다. 소리 조용하죠? 제가 다 점검했고, 라이트도 다 확인한 차량이고, 불 다 들어오고요. 타이어도 뭐 상태 좋아요. 뭐 타이어 물어보셨는데 더 타셔도 됩니다. 한 3만 킬로 더 타세요. 예. 나머지 뭐 불 다 들어오고요.
깨끗합니다. 가져가셔서 멀리 갑니다. 부산으로 저 밑으로 갑니다. 작년에도 제가 한 부산으로다가 한 6대인가 7대인가 보내드렸는데 다들 잘 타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예. 이분도 가서 부산으로 가니까 잘 타시고 오래 타세요. 오랫동안 잘 아끼고 관리하시고 이렇게 잘 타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1월 20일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나중에 보시면 아마 후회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런 차 없습니다, 진짜. 저도 베라크루즈를 팔고 있지만 이렇게 이 정도 스펙에 1인 신조에 무사고에, 예? 380 가솔린에 누유도 없고 뭐 이렇게 깨끗한 차 흔치 않습니다. 예. 진짜 1년에 한 대 나올까 말까 하는 차예요, 진짜. 예. 제가 작년에 베라크루즈 가솔린을 팔아도 대부분 뭐 13만, 14만, 15만, 10만 요 정도 차량이었죠. 이렇게 7만대 차량은 없어요. 매물도 없습니다. 이게 단종된 게. 더군다나 2009년식 차가 7만 5천 킬로 뛰었으면 진짜 안 탄 거죠. 예, 관리도 잘 돼 있는 차량이니까 가져가셔서 잘 타세요. 예, 부럽습니다. 저도 이렇게 컨디션 좋은 차는 저도 이렇게 좀 욕심이 나더라고요. 예, 아무튼 저도 개인적으로 참 부러운 차고요. 가서 잘 타시고 또 연락 주십시오. 예. 자, 기사분 오셔서 예, 점검하시고 출발합니다. 그래서 잘 타시기 바랍니다. 아유, 멀리서 거래해 주셔서 제가 감사합니다. 잘 가시고요, 사장님. 예, 가서 전화 주세요, 그럼요.
네, 도착하면 문자나 전화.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참, 네, 거래 감사합니다. 잘 타세요.